Welcome back to Auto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미니밴이 아닙니다. 패밀리카의 한계를 넘어선 프리미엄 엠피브이, 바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카니발은 외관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기존의 부드럽고 둥근 미니밴 이미지 대신 에스유브이에서 영감을 받은 역동적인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기아의 시그니처인 tiger nose 그릴과 세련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입체적인 라인들이 조화를 이루며 한층 더 고급스럽고 강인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휠 아치와 크롬 포인트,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은 전체적으로 세련되면서도 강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실내는 더욱 놀라울 정도로 고급스럽고 실용적입니다. 대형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고, 최신 기아 커넥트 기술이 적용되어 스마트폰 연동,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등이 더욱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열에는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가 적용되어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하며 삼 열까지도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은 여전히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하며 동시에 연비 효율도 향상되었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러운 변속감과 정숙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옵션도 새롭게 추가될 예정으로 연료 효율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 사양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기아의 첨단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가족 모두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리모트 smart parking assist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쉬운 주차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카니발은 단지 공간이 넓은 패밀리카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스타일과 기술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만능 차량입니다. 출퇴근, 가족 여행, 주말 레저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차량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Auto Garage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신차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자동차에 대한 모든 이야기 오토 게러지에서 확인하세요.